안녕하세요, 요돼지입니다. 제가 드디어 삥바바 아이템을 다 모았습니다. 와, 엄청 오래 걸렸어요. 방어구는 대충 이렇게 해서 맞추면 되는데 어떻게든 진짜 힘든 게 아무래도 무기죠. 제가 지금 고뇌랑 죽순을 만들어서 쓰려고 구해놨는데요. 원래는 서약 정도로 쓰려고 했었는데 제가 진짜 운이 좋게 이틀 전에 자룬을 먹고요. 어제 베르룬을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재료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에테콜불 이거 육석 구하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좀 비싼 거는 둘째치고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잘 안 계시더라고요. 그냥 에테로 해서 소켓을 뚫어도 되지만 이거 구하는데 좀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쯔바이 핸더는 구하기는 쉬운데 제가 모르고 이거를 구했어요. 고급 쯔바이 핸더로 해서 이제 피해 15 붙어있는 거 엄청 좋잖아요. 그죠? 말룬인가 주고 구매했는데 알아보니까 이거 수리비가 엄청 많이 나와서 PK용으로는 좋은데 이게 삥바바한테는 안 좋다 하더라고요. 이건 그냥 다시 되팔아야 될 것 같습니다. 좀 가오가 중요하고 PK 위주로 하시는 분들 있으면 그분한테 제가 팔아야겠어요. 저는 노말작에 하려고 지금 다시 구해놨습니다. 제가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부터 지를까요? 죽순부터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순은 이제 콜로서스 블레이드에 하고요. 이제 에테로 하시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 왜냐 그러면 이게 파괴 안됨 옵션이 기본으로 붙어 있기 때문에요. 무조건 에테로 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룬 들어가는 순서는 벡스, 헬, 엘, 엘드, 조드, 에드룬 이렇게 들어가고요. 죽숨은 이제 옵션 봐야 될 게 피흡이 12에서 15까지 나오고요. 데미지 증가가 350에서 400까지 나옵니다. 피흡은 다른 아이템으로도 어떻게 하면 되지만 이제 데미지가 높게 나올수록 아무래도 좋겠죠. 그래도 하옵 나와도 어차피 저는 삥바바용으로 쓸 거니까 사용하는데 문제는 없지만 그래도 높은 거 나오는 게 좋으니까 먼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순서 틀리면 줏대 진짜 이거 비싸게 구한 룬들이라서 갑니다. 벡스, 헬, 엘, 엘드, 조드, 에드. 자, 일단 만들어졌고요. 와, 데미지 359야. 개하옵인데. 피흡 13. 와, <laughs> 나는 왜 이러냐 이거. 박아서 만드는 거 룬워드는 진짜 안 뜨네요. 어떻게 그래도 써야지.
아, 359가 뭐야? 좀, 그래도 고래가 더 비싼 건데 고뇌는 좀 잘 떴으면 좋겠다. 이거라도 하나라도 좀 잘 떠라. 이거는 뭐 정 안 되면 나중에 뭐 룬 생길 때 한 번 더 도전해 볼 수는 있지만은 이거는 제 능력으로 두 번 도전하기 힘든 아이템이라서 또 가볼게요. 이거는 이제 에드, 티르, 로, 말, 랄 들어갑니다. 로룬이 비싼 거라서 진짜 잘 떠야 돼요. 요거는 이제 이것도 에테 콜브레드, 아, 에테로 하면 안 돼요. 요거는 그냥 콜불 오솥 콜브레 하는 게 제일 좋긴 한데, 그러면 공속 때문에 이게 옵션이 왜냐 그러면 데미지는 340에서 400까지 뜨고요. 공속은 30에서 40, 독각은 독레지스트 깎는 건 20에서 25 이렇게 뜨는데, 데미지는 당연히 높을수록 좋고, 공속은 이게 쯔바이 핸더 기본적으로 공속이 콜불보다 빠르기 때문에 공속은 아무렇게나 떠도 돼요. 그게 장점이라서 쯔바이 핸더를 많이 씁니다. 근데 콜불로 쓰면은 공속이 무조건 39 이상 떠야 돼요. 그래야 힐핸드 돌 때 연타가 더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띄우기 엄청 어려워요. 그래서 대부분 쯔바이에다가 더 많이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이제 부담을 좀 줄이려고 쯔바이로 선택을 했고요. 그럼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쯔바이로 하면 공속은 안 보셔도 돼요. 데미지만 높으면 장땡입니다. 에드, 티르, 아, 제일 비싼 로, 말, 랄. 오, 공속 39 떴어. 콜브레드 할걸. 데미지는? 데미지 380. 와, 그래도 잘 떴다, 이거는. 와, 공속 39. 콜브레드 했었으면은 진짜 좋았을 텐데. 독각 23. 이건 나쁘지 않네요. 그죠? 이 정도면 쓸만합니다. 아, 근데 꼭 내한테 도움 안 되는 옵션만 잘 뜨고 좀 이런 식이네. 조금 안타깝긴 하다. 아, 아직 그게 안 되네요. 이거 면제 증표 쓰고 이제 옵션에서 써보겠습니다. 제가 다음 영상으로는 이제 삥바바 세팅하는 거 전체적인 그거랑 스탯 스킬, 그리고 이제 삥바바 했을 때 효과라든지 뭐 돈이 얼마나 들어오는지 그런 거 한번 조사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금이 아니고 좀 많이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뭐 게임하는 데는 지장이 없을 거라고 봅니다. 제가 쓸 거니까 어차피 안 팔고. 그리고 또 운 좋게 또 룬 먹은 거니까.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